안녕하세요. 저는 재활자립학부 안나영입니다. 지금부터 반려동물 유기 및 해결 방안을 주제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는 세 마리의 고양이가 있습니다. 저에게는 너무나 사랑스럽고 함께하는 시간이 행복, 행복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키우던 반려동물을 버리기도 합니다. 과연 왜일까요? 이 문제에서 시작해 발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반려동물 실태를 보면 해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수와 반려동물의 수가 꾸준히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이 동물을 버린다. 이유가 뭘까요? 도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반려동물을 입양하게 된 이유 중 일 위가 동물을 좋아해서입니다. 그런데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 중 양육, 양육, 양육비나 파양을 고려한 사람은 이십육 점 일 퍼센트나 됩니다. 유기된 동물들은 길거리에서 살아가거나 유기동물 보호소에 가게 됩니다. 국내의 유기동물 보호소 조치 통계를 보면 그곳에서 입양률이 삼십 퍼센트인 반면에 죽거나 안락사되는 비율이 삼십칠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 유기된 동물은 갈 곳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동물은 왜 유기될까요? 국민들은 일 위로 기르는 사람의 인식 부족입니다. 그 다음은 동물 유기에 대한 낮은 처벌, 쉬운 동물의 매매라고 생각하고 계십니다. 모든 동물들은 아기 때는 너무나 사랑스럽죠. 그러나 늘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너무 짖어서, 돈이 많이 들어서, 아파서, 아기 때처럼 이쁘지가 않아서 버리고 싶다는 생각을 너무 무책임한 태도입니다. 현재 유기동물의 유행, 유기행위에 대해 처벌은 과태료에서 벌금형으로 수위가 올라갔다고는 하나 규제가 쉽지만은 않은 실정입니다. 불법적인 판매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 또한 제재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그렇다면 유기동물 방지를 위해 해결 방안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반려동물도 가족이라는 인식 개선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인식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계십니다.
반려동물 등록제를 실시하는 것입니다. 이미 강아지에 한해 시행되고 있지만 모든 반려동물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동물 판매 관련 단속 및 입양 절차를 강화해야 하는 것입니다. 쉽게 돈만 주면 살 수 있는 입양 방식은 쉽게 동물을 버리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관련 법 규정 강화입니다. 쉽게 적발도 어렵고 현재 벌금 삼백만 원은 처벌로서 너무나 너무 약해 이보다 강력한 단속 규제가 필요합니다. 반려동물 보유세 도입입니다. 반려동물 보유세는 동물을 키우는 사람에게 매년 일정 금액을 부과해 이를 동물 복지와 관련된 재원으로 활용, 활용하는 제도입니다. 보호소 증가 및 예산 확대입니다. 반려동물 보유세가 도입이 된다면 보호소 증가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반려동물을 입양할 때는 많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쉽게 결정하면 안 됩니다. 경제적인 부담금이 적지 않습니다. 내가 과연 반려동물과 끝까지 함께 할 수 있을지 깊이 생각해봐야 합니다. 동물은 물건이 아닌 생명입니다. 우리들의 가족입니다. 반려동물을 입양할 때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그 선택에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이번 발표를 준비하면서 사람에게 인권이 있듯 동물에게 동물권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동물도 생명권을 지니고 있으며 학대당하지 않을 권리가 있습니다. 또한 돈의 가치로, 음식으로, 옷으로, 옷의 재료로, 실험 도구로, 오락의 수단으로 이용돼서는 안 됩니다. 인간처럼 지구상에 존재하는 사람의 개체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인간과 동물 모두 고유한 존엄성을 인정하고 함께한다면 좀 더 아름다운 세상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